배고파. 오빛들.
밥을 안 먹었어요. 당연히 배가 고프겠죠, 언니.
그니까 나 너무 배고파.
집에 빵 있어요. 빵 먹어요.
좋아.
사놨어요.
좋아. 이제 나를 잊을 수 있게.
일! 일! 아,
오빛들 그리고 밥 먹어요. 저의 추천, 저녁 추천 메뉴는
이게 뭔데요? 근데 나까지 긴장되지?
하, 오늘은 지금 내가 뭘 먹고 싶냐면 아, 내가 뭘 먹고 싶을까? 나 먹고 싶은 게 없어. 배는 고픈데 아,
아니, 저 정도면 그냥 식욕이 없는 거라니까요? 저는 언니 보면 답답해요. 어떻게 사람이 먹고 싶은 게 없나.
나 먹고 싶은 게 없어.
버섯 칼국수. 맛있겠다.
음... 아, 제일 어려워 메뉴 고르는 게.
이 정도면 그냥 오빛한테 추천을 받는 게 빠를 수도 있어요.
아, 아니야. 오빛들 제가 추천을, 아, 너는 뭔데? 너 추천 메뉴 너 먼저 해줘.
버섯 칼국수.
버섯 매운 거?
적당히 매운 거.
버섯칼국수. 여진이는 버섯칼국수.
칼한 거.
그리고 저는 저는
김립이 만들어준 소세지 볶음. <laughs> 맛있었다.
음, 맛있었지.
예.
저는 피자요.
아, 진짜.
<laughs>
아, 이걸 이렇게 망설인 거예요?
국물 없는 거 피자. 저는 페퍼로니 피자.
난 불고기 피자.
나 불고기 피자 싫어.
헉? 하와이안 피자도 맛있는데.
하와이안 피자 맛있어. 나 포테이토 피자 싫어.
파인애플. 고구마 피자.
고구마 피자 맛있어. 안녕.
안녕.
바이바이 오빛.